편안하게 앉아 호흡을 고르세요. 아름다운 아침이 밝았습니다. 잠시 눈을 감고 들숨을 들이마시고 날숨을 길고 충분하게 내쉬는 걸 몇 차례 반복할 거예요. 내 폐에 공기가 남아있지 않을 정도로 시원하게 내뱉습니다. 이제 몸과 마음이 조금 편안해지셨나요? 이 아침 명상의 의도를 설정할게요. 나는 이 명상을 통해 오늘 하루의 풍요에 집중할 거야 하고요. 입꼬리 올리시고요. 감사하는 것으로 명상을 시작하겠습니다. 이미 내 삶에 존재하는 풍요를 인정하는 시간을 가질게요. 감사하는 것 딱 세 가지만 떠올려 보세요. 사람일 수도, 경험일 수도, 소소한 일상의 즐거움일 수도 있습니다. 기분 좋은 이불, 명상할 수 있는 공간, 오늘의 날씨, 세상을 볼 수 있는 눈, 그게 무엇이든 좋습니다. 가슴에 두 손을 포개 얹고 이것들에 감사하는 따뜻한 마음을 잠시 느껴봅니다. 경제적 풍요와 무조건적인 사랑, 넘쳐나는 기회, 건강을 담은 빛이 내 몸, 마음, 정신을 가득 채우고 흘러 넘쳐 그 빛을 뽐냅니다. 호흡을 거듭할수록 빛이 더욱 강해지며 더 맑게 거듭납니다. 들숨을 마시며 빛이 강해지고 날숨을 내쉴 때 맑아집니다. 이 과정을 잠시 반복하며 내 안에 자리한 의심, 두려움, 한계가 모두 녹아내리기 시작합니다.
오늘 내가 취하는 행동 하나하나는 모두 풍요의 열매로 이어질 거예요. 달콤하고 싱그러운 열매가 내 삶에 하나둘 맺히기 시작합니다. 햇살이 찬란하게 드리운 아름다운 초원에서 나라는 나무 한 그루는 커다랗게 성장하고 과실을 맺으며 그 자태를 뽐낼 거예요. 그 모습을 잠시 심상화해 봅니다. 이제 풍요로운 감정을 느끼는 것에 집중해 보겠습니다. 방금 전 함께한 심상화에 이어서 기쁨, 감사함, 풍요로움, 충만함 모두를 가득 느껴보세요. 내게 주어지는 모든 축복에 따라오는 즐거움이 내 마음과 에너지장을 꽉꽉 채웁니다. 예쁘고 동그랗게 부풀어 오른 풍선처럼 가볍고 발랄하게 진동하는 내 에너지를 느껴보세요. 이제 오늘 하루를 풍요롭게 채워줄 확언 몇 가지를 따라 말해볼게요. 다시 입꼬리 올리시고요. 마음속으로 말해도 좋고 소리내어 말해도 좋습니다. 강물이 강을 타고 흐르듯 풍요는 나를 향해 흐른다. 오늘 하루는 내가 또 하나의 열매를 맺도록 돕는다.
나는 주어진 모든 것에 감사한다. 나는 오늘 펼쳐지는 모든 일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인다. 나는 무한한 에너지이며 삶의 주체권을 가지고 있다. 나는 모든 도움과 사랑을 두 팔 벌려 환영한다. 내게 쏟아지는 모든 종류의 풍요를 가슴을 활짝 열고 받아들인다. 이제 이 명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. 손가락, 발가락을 천천히 움직이며 지금 이곳으로 의식을 돌려오세요.